됐다.
유튜브 들어가 봐. 그 저기 뭐야? 여기 카메라가 캡처 장치 몇 번이야? 오 번이야?
모르겠어요.
보면 되잖아. 오 번이야? 일 번이네? 어, 다 들리겠지. 근데 마이크는 어떤 건데?
이거
이거?
요거랑 그냥 요거도
요거만 있는 거지.
이제 그러면 이제 각 반에 가가지고 소리도 확인해야
이거는요. 아, 기계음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들려요.
근데 이거 삐, 삐소리 삐소리 좀 많이 나요.
잠깐 기다려.
이래도 들려?
그
근데 이, 이 마이크 쓰리가 아닌가 보네, 그럼.
오늘 전자가 뜨는데? 어디에서 들어가는지를 알아야지.
이러면 이제 여기서 공약 띄워놓고 하는 것도 같이 볼 수 있는 거잖아, 애들도.
그냥 근데 공유 쓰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? 그럼 그냥 풀 화면으로 하라 그래.
아.
그럼 그냥 풀 화면으로 하라 그래. 아, 안 돼? 어, 되겠다. 얘가 마이크가 왜 이렇게 좋지? 보니까?
아,
어? 아, 너 끈 거지?
이거 소리를 좀 줄여볼까요?
아니야. 비디오 캡처 장치에서 소리가 시끄러운 것 같으니까 여기서, 여기서 얘를 줄여볼까? 오디오 입력 캡처도.
데스크탑 오디오를 끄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내 거? 어, 내 거. 오디오 입력 장치, 어?
데스크탑 오디오.
밑으로 내려. 좀 줄었지?
네. 근데 그럼 얘를 이렇게 키울까요?
마이크가 들리면 안 돼.
얘를 이렇게 키울까요?
키우니까 또
아, 얘를, 얘를 써야 되나 봐요, 그러면.
어, 지금 얘를 쓰고 있는 거야.
그럼 마이크. 얘를, 얘를 써야 되나 봐요.
얘를 쓰고 있는 거야.
마이크.
아, 거기서 마이크를 뺐어.
아, 그거 더 안 좋아.
이거 컴퓨터 짜가지고 듣기에는 스피커 여기 없고 밑에 있을 거 아니야. 아, 아. 근데 지금 저기 뭐야. 다 눌러도 시끄럽지.
마이크만.
그 오디오 입력 장치 뭐로 돼 있어?
마이크요.
이건 아니야.
마이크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 상태로 진행해봐야 돼.
아이씨, 또 왜? C타입에서 유에스비로 바꿔주는 젠더가 또 있냐? 그래, 그냥 좀 지직거리는 것 같은데. 아니면 전체, 전체 출력 볼륨을 좀 줄여볼까?
네. 전체. 잠깐만! 잠깐만.
아니, 그냥 좀 지직. 어, 그 마이크 볼륨을 줄여, 마이크 볼륨.
전체?
너 왜 그러는 거야?
모르겠어.
나와! 막, 막 만져, 그냥. 잘 모를 때는 막 만지면 잘
마이크 내리니까 소리가 줄어들긴 해요.
어, 그러니까 마이크 소음인 것 같은데.
예준아, 마이크를 이걸 써야 돼. 아니면요, 제
음.
유선 마이크를 여기다 꽂을 것 같아요.
아, 얘가 좀 안 좋은 것 같으니까? 얘가 문제일까?
하나 둘 하나 둘.
하나 둘 하나 둘.
바로 찍으세요.
누구요?
저희 세 명 다.
두 명만 달어. 누가 회장님이요?
저, 저요.
회장 예준.
자, 그 근처에 달어.
어떻게 다 그냥. 어.
내가 내가 달아줄 수 없잖아. 이렇게.
여기, 여기요?
그런데 옆에 달면 돼, 여기.
어.
말해봐, 예준아.
아, 안녕하세요.
빨리 나.
어. <laughs> 한 박자 내리는 건가?
이게 delay가 있어. 여기서 생방송으로 찍어도 한 십 초 정도 있다.
네. 아.
아,
그래도 지지거리는 소리 안 나오고 좋다.
어.
오케이. 할렐루야. 너네 근데 피피티는 따로 준비 안 한 거야?
네.
그러면은 여기 와서
얼굴이 보이나요?
그렇지, 이렇게 여기 저 저게 카메라야.
아.
네네.
어, 저거 보고 하면 돼. 그 마이크도 필요 없어.
그럼 예원이는 얘도 말해야 되는데.
옆에 서서 말하면 같이 들어갈 거야. 옆에 서, 옆에 붙어서 말해.
아.
아니면 너 걸 빼서 같이 들고 말하던가.
언니
둘 중에 하나야.
음.
제가 가운데를 거의 설 것 같은데.
그러면은 빼서 이렇게 밑에서 주고 받고 이렇게 해서 말을 해야 돼. 차라리 그 마이크처럼 생각하고.
아. 어차피 우리 한 번만 나누면 되잖아.
음, 예준이가 거의 말을 많이 하잖아.
바로 끝나고 바로 간다.
네, 맞아요.
옆에 버튼만 누르지 마. 일단 얘기해봐.
아,
바로 하고 그냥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응.
아, 내가 라이브를 껐으니까 지금 안 돼.
응. 그리고 아예 끝나면 너 그냥 갖고 있으면 돼.
네, 전화 받았습니다.
어.
어? 네.
너 끝나면 바로 밑에서 예원이한테 줘. 마이크를.
네네.
그리고
이걸 제가 들고 이렇게 되고.
네.
되, 되고, 그치?
네.
너무 막 가까이 좀 밑으로.
그, 지금 저기 뭐야, 공약 발표 그 방송하는 거 라이브 스트리밍 준비하고 있어.
어.
그거 끝나고 교실 가서 확인해 볼게요.
하고 아예 그냥 너 갖고 쭉 갖고 있다가 마지막에 그냥 끝나면 될 것 같아.
네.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응.
어, 아까 뭐 하려고 그랬지? 이렇게 하고 하는 거 들리는지 보려고 그랬나? 네, 얘기해봐.
아.
인사해야 되는구나.
그냥 붙어서.
너 나한테 붙어서 말해볼래, 지금?
아,
좀 작지 않아, 벌써?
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.
어? 작네.
어, 좀 작아. 거기서 얘기하면 너무 작아.
엄, 너가 더 크게 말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.
아, 마이크 주고받기 하는 거 안 하게 그냥?
아, 아니야, 그것도 하는데 인사
예준이가 줄래? 아니면 은혁이가 줄래?
분위기가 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가지고.
어, 은혁이가 줄래.
그러면 내가 하고.
여기도 터치하면 안 되는 건가요?
여기
아, 그래.
여기도 붙여야 되나?
어, 붙여도 되나? 여기는 어, 네네, 괜찮을 것 같아요.
안 해도 될 것 같아.
네, 아홉 시에요.
근데 마이크 소리 나는 거예요, 지금?
옆으로
어,
마이크 이거 이거 왜 뺐어요?
없어도 돼.
이, 이걸로. 안녕하십니까. 네. 자. 안녕하십니까. 기호 일 번 회장 후보 오계준.
부회장 후보 최은혁.
김예원입니다.
저희는 학생회장 선거에 설레는 마음으로 출마했고 동시에 큰 책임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백 년의 전통, 천 년의 미래를 품은 청주농업고등학교는 지금 이 순간에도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인재들이 꿈을 키워가는 소중한 공간입니다. 저희는 그 소중한 학교 생활이 조금 더 즐겁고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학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. 첫 번째 공약은 연 육 회 사복데이 운영입니다. 학생 한 명 한 명의 개성과 자율성을 존중받는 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규칙과 학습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운영하여 자율과 규칙의 조화로움을 체험함으로 모두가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 공약은 계절, 계절별 테마 행사입니다. 봄, 봄에는 벚꽃의 계절과 연계한 피크닉과 사진전을 통해 학교 안에서도 보, 봄을 누림으로 고교 시절 건전한 낭만을 느낄 수 있게 할 것입니다. 여름에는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통해 함께 참여하며 나눔과 도전의 의미를 되새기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.
가을에는 선선한 날씨와 낙엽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체험 행사와 플리마켓을 운영하겠습니다. 겨울에는 한 해를 돌아보는 <clears throat> 설문조사와 총결산 그리고 겨울 간식 나눔 행사를 통해 따뜻한 마무리를 준비하겠습니다. 이 테마 행사는 우리 고교 시절 빛나는 아름다운 추억과 성장으로 가득하게 할 것입니다.
세 번째 공약은 청농 선물상자입니다. 학생들이 스스로 교실을 가꾸고 청결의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마련한 제도입니다. 정해진 기간 동안 교실의 청결을 점검하고 체크리스트를 기준으로 공정하게 평가하여 학년에서, 각 학년에서 한 번씩 청결 우수반을 선정하겠습니다. 선정된 반에는 청농 선물 상자를 지급해 작은 보람의 즐거움을 깨달아 지속적인 청결 습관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학생 한 명 한 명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즐겁고 조금 더 발전적일 수 있도록 끝까지 책임지는 회장단이 되겠습니다. 함께 나누는 따뜻함이 서로에게 밝은 미소가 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청농인 청주농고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요 꿈입니다. 저희 기호 일 번이 그 시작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